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알티케이 지피에스에 대해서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번 한 주간도 여러분들 건강하고 코로나 십구로서부터 건강하게 지킬 수 있도록 운동도 하시고 잘 관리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수업을 시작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측위기법에 대해서 한번 지피에스의 기본이 되는 측위기법을 다시 반복해서 한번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지피에스에 대해서 우리가 공부를 했습니다. 그때 배운 내용인데 다시 한번 우리가 아, 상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측위기법, 측지 분야에 종사하는 사람들은 수년 전서부터 지피에스를 이용하여 극히 정밀한 측정을 해오고 있습니다. 이것은 한 점의 위치를 미리까지의 정밀도로 상대 측지하는 것으로 간섭, interferometry의 원리를 지피에스에 적용함으로 가능합니다. 디지피에스, Differential 지피에스에서처럼 여러 수신기를 사용하는데 일반 사용자들이 이용하는 것과는 매우 다른 고가의 수신 장비를 이용하여 장시간 동안의 측량을 통해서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측지가들은 이용하는 이러한 기술들은 일반 사용자들이 구현하기에는 매우 너무 전문적이었지만 현재는 보통 GPS 수신기에도 이러한 기술들이 서서히 적용되고 있습니다. 반송파의 경우 위성에서부터 GPS 수신기까지 오는 파를 반송파의 경우 수신된 파가 언제 위성으로부터 출발하였는지 알 수 없으므로 두 개 이상의 측량용 수신기로 GPS 위성이 반송하는 씨에이 코드 및 엘원, 엘투 반송파의 위상을 관측하여 상대 측위를 행함으로써 관측점 간의 상대 기선 벡터를 구할 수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씨에이 코드는 지난 시간에 배웠죠? 지난 시간에 어, 우리가 배운 게 패널 레이저 포인트 패널로 보면, 자, 우리가 씨에이 코드에 대해서 배웠어요. 지난 시간에. 씨에이 코드는 뭐냐? Coarse equation에서 민간 신호로 사용하는 신호입니다. 인공위성에서 받는 신호 중에서 민간이 민간 민간 신호입니다. 민간. 자, 이것은 특별한 허가 없이 개인이 사용할 수 있는 신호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coughs> 자, 엘원 에이투 반송파인데 엘원, 지난 시간에 배웠죠. 엘원은 자, 엘원, 엘원은 뭐라고 그랬어요? 엘원은 일 점 오 칠 사 오 사 이 기가헤르츠입니다. 일 점 오 칠 오 사 이 기가헤르츠입니다. 기가헤르츠 짜리를 엘원이라고 그럽니다. 엘투는, 엘투는 뭐라고 그랬나요? 엘투는 일 점 일 점 이이칠육 기가헤르츠입니다. 기가헤르츠, 기가헤르츠. 자, 기가헤르츠를 엘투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 전자파에 대해서 잘 모르시죠? 그러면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여러분들이 아, 에이엠이나 라디오 같은 경우 오백사십 메가헤르츠다.